흑인들을 대상으로 영업을 하는 한인 소매업체들은 댈러스 사태로 흑백 갈등의 불씨가 번지지 않을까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가주식품상협회는 오늘 긴급 비상대책회의를 열고 오늘부터 이십사 시간 비상체제에 돌입했습니다. 김경일 기자입니다.
오늘 오전 가주식품상협회는 달라스 소요 사태에 대비해 남가주 지역 각 지부장들의 비상대책 회의를 열고 다양한 대비책을 내놓았습니다.
미국 전체가 술렁거리고 있으니까 그 종업원 쓰는 걸 가능하면은 흑인 지역에서는 이럴 때일수록 흑인을 쓰, 쓰자.
맞대응을 하고 talk back하지 말고 한 걸음 좀 뒤에 물러서서 조금 settle down 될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가주식품상협회는 흑인 밀집지역 한인 liquor store는 회원 중 삼십 퍼센트로 사이구 당시 칠십 퍼센트보단 줄었지만 사이구 폭동으로 비싼 수업료를 낸 만큼 흑백 갈등이 한인 비즈니스로 향하지 않도록 업주와 직원들의 친절 교육과 각 업소마다 네트워크 강화에 나섰습니다.
이 조짐이 커질수록 어, 이 본부에도 전화를 해주셔서 각 지역 경찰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이 일을 해결하는 게 가장 현명합니다. 그리고 또 특히 주의해야 될 점은 어, 조그마한 일 때문에 서로 말다툼을 벌이지 마시고.
엘에이 한인회도 달라스 사태를 주시하고 한인사회 피해 발생 시 경찰과 소방국, 시정부와 연계해 빠른 조치와 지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경찰과 그 소방국의 인도로서 그분들이 이렇게 해도 좋다는 승낙을 받아서 같이 움직이는 거지, 저희가 절대로 옛날 우리 폭동 때처럼 자의적으로 나가서 방어를 하고 그런 체계는 이제 아닌 것 같아요. 그때 받은 교훈으로 인해서 이런 조직들이 생겨났기 때문에 연계 체제로 우리가 자원봉사도 하고 CERT training 된 분들은 또 그런 목적으로 트레이닝 일부러 받으셨기 때문에 나가서 활동을 할 수 있는 그 어, 프로토콜을 우리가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엘에이 한인회는 만일에 발생할 수 있는 비상사태에 대비해 내일 비상대책위원회를 열고 각 한인단체 간의 협력과 정보교환 방법을 상의합니다. LA18 Prime News 김경일입니다.